개통하기 위해서는 유심을 구입하셔야 하는데요. 가까운 편의점에서 호환 가능한 종류를 살펴볼게요. KT 유심은 GS25, CU, 이마트24에서 8,800원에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거나 앤텔레콤 멤버십 K망을 설치 후 6,600원으로 앤텔레콤 전용 유심칩 주문도 가능합니다. 대표 유심은 이마트24 또는 CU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시거나 배달의 민족비마트에서도 주문하실 수 있어요. 앤텔레콤에는 다양한 종류의 요금제가 있는데요. 본인의 사용 패턴에 적합한 플랜을 살펴보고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중에서도 주로 많이 사용하는 요금제 종류를 짚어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. 선불 396 10.3기가 요금제는 적당한 데이터 제공량에 무제한입니다. 3만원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6,300원만 더하면 선불 459 플랜으로 LTE 20기가를 기본 제공 후 무제한 사용 가능해서 인기가 많습니다. KT망 전용이니 참고해주세요. 선택 770 플랜은 기본 11기가를 제공 후 다 소진해도 매일마다 LTE를 2기가씩 제공합니다. 속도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. LG망도 KT와 같은 가격에 다양한 요금제가 있는데요. 속도 빠른 무제한으로 매일마다 LTE 기본 5기가를 사용하신 후 소진 시 5Mbps 속도 느려질 걱정 없이 맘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한 번에 100기가 제공 후 5Mbps 무제한인 KT망 비디오 플랜도 있으니 패턴에 맞게 골라주세요.